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.
아멘.
아멘.
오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2015년이 이제 거의 다 갔습니다. 그래서 한 해를 마감하는 그런 시기인데, 여러분들은 어떻게 <laughs> 잘 마무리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결산을 하셔야 될 분도 있고 이미 하신 분도 있을 거라고 믿고, 어떻게든 우리 이제 매듭을 지어야 되니까, 우리 전에는 말에 이런 말이 있죠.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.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만 이야기하면은, 호랑이는 가죽이 남겨지는 것이고 사람은 다소 자기의 의지가 좀 들어가죠. 이름을 남기는 존재에서 사람은 좀 자기 이름을 남기는 것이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이제 표출이 되기도 하지만 성과주의로 표출이 되기도 해요. 그래서 뭔가를 자꾸 만들어내야 돼요. 뭔가 내 이름으로 만들어내고, 우리가 지금은 젊은 사람들 무한경쟁 시대에 살아가기 때문에 어쩌면 성취물들, 결과물들은 이런 약육강식, 적자생존, 이 승자 독식, 이런 세계에 살기 위해서는 좀 어떤 결과물들은 생존을 위해서 필수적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바운더리를 지나가더라도 뭔가 자꾸 자기 이름으로 이렇게 남겨내요. 그래서 이공계에서는 그게 이제 어떤 발명품으로 나오고, 또 상업 세계에서는 어떤 제품으로 나오고, 작품 세계에서는 예술 작품으로 나오고, 그렇게 나옵니다. 그것이 이제 우리 인문학에서는 어떤 이론들로 많이 나와요. 무슨 론, 무슨 이론, 이런 것들이 너무 자고 일어나면은 이론이 막 생기고 막 신조어들이 생기고 막 그래요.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착한 아이 컴플렉스라는 게 있습니다. 착한 아이 컴플렉스. 그래서 착한 아이라고 인정받기 위해서 내 안에서 끊임없는 욕망을 자꾸 눌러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자꾸 반복되어지는 이 컴플렉스를 이야기하는데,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에게는 있어요. 근데 이 유교적인 사고방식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이미 그 착한 컴플렉스를 사회적으로 요구하고 있고, 우리는 그렇게 받아왔고 배워왔고 자라왔어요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집단을 바꿀 때마다 암묵적으로 그래서 대시받아왔습니다. 착해야 돼.
이제 문제는 이 착한 아이 컴플렉스가 드러나는 부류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부류가 이 목회자 집단이 착한 아이 컴플렉스에 많이 걸려 있습니다. 그래서 착한 아이 컴플렉스가 이제 여러 모습으로 장단점이 표출되지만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남들에게는 점수를 잘 줘요. 나한테는 점수를 잘 안 줍니다. 이것이 컴플렉스를 가지는 사람들이에요. 여기 목사님들한테 여쭤보면 목사님들도 이번 2015년 결산을 해야 되는데 점수를 좀 스스로 주시죠 그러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우리 목사님도 이 부분들은 남들에게는 좋은 점수 주는데 자기 자신한테는 점수를 잘 안 줄 거예요. 그것이 우리의 특성입니다. 그렇게 살아왔고. 그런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성도들한테 주일날 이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믿음으로 받아라 라고 이야기한다면 이 말을 우리에게도 적용시켜야 돼요. 그래서 성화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받아야 돼요.
아멘. 아멘.
그렇다고 하면 우리들은 여러분들이 좋은 점수를 안 주지만 제가 봤을 때는 우리 목사님들은 대개 안 봐도 비디오인데 좋은 점수 안 줄 것 같은데 좋은 점수 충분히 주셔도 됩니다.
아멘.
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이에요. 다만 오늘 이 말씀처럼 제가 이제 이 목회를 할 때 제가 흔들리지 않게 견고하게 박아둔 몇 개의 기둥이 있는데 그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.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. 제가 뭐 힘이 있겠습니까? 저는 그냥 열심히 할 뿐입니다. 이 무익한 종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스스로에게 좋은 점수를 주시지 않은 목사님들이 스스로에게 2015년은 좋은, 제가 봤을 때 충분히 목사님들은 좋은 점수를 받으셔도 될 뿐이고 대신에 이거 나는 무익한 종이라고 하는 사고방식만 잃어버리지 않는다고 하면은 얼마든지 좋은 점수를 주셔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우리가 이런 분들이 있어요. 큰 교회 이제 예배실랑을 보면은 안수집사나 또 장로님들이 기도할 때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의 종이라는 단어를 써요. 우리 주의 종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강건케 하시고 능력 있게 하시고, 그럼 이거를 다른 어떤 목사님들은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. 야, 내가 하나님 종이지 네 종이냐? 이런 것이 우리 생각인데, 우리는 사실 종놈입니다. 종놈. <laughs> 종놈. 그러니까, 그렇게 좀, 이런 분들이 좀 죄송하니까는 주의 종님이라고 기도하기도 해요. 그러지만은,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기분 나빠하고 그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고 내가 너에게 종이라고 듣고 싶어서 종이 된 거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종인 것이 맞고 우리는 양들을 섬기는 것이 맞습니다.
네가 나를 사랑하냐? 그러면은 내 양을 쳐라. 그래서 온 것이고, 발 닦아주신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발 닦지 않으면 너희와 나와 아무 의미가 없다. 너희도 가서 섬겨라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양을 섬기러 가는 거예요. 우리가 막판에 가서 하나님께 큰 상급을 받겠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은 하나님께 상급을 받기 위한 사역을 하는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랬을 때 우리 일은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이 양들을 섬기는 겁니다. 섬기고 또 섬기고. 좋게 얘기하면 목자장 되신 예수님이 밑에 있는 작은 목자. 좀 더 적나라하게 이야기하면은 목자 옆을 돌아다니는 사냥개. 그래서 성도들이 저쪽 가면 쫓아가서 짖고 거기 아니라고, 또 이쪽 와서 또 짖고 이렇게 짖고. 우리는 종이고 사냥개입니다. 스스로 그 길을 선택해서 온 사람들입니다. 그러니까 누가 봐도 우리는 주의 종이고 종이라고 이야기해도 상관이 없어요. 오늘 여기서 주시는 나는 하나님이 주신 무익한 종이다. 내가 2015년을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왔지만 좀 부족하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제가 이 모습도 하나님 주신 것이니까 이렇게 해왔고 나름대로 열심히 했지만 부족한 것이 있었을 것이에요. 그러나 그냥 열심히 했습니다. 또 내가 무엇을 해야 되나요? 이런 마음만 잊어버리지 않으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더 좋은 점수를 줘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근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점수를 잘 못 줘요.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착한 아이 컴플렉스 있기 때문에 스스로에게 점수를 주지 못합니다. 그래도 10번 중에 한 번은 내가 조금 열심히 했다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긴 있어요. 그때도 스스로 점수를 주라고 하면 주지 못합니다. 그리고 누군가가 억지로 점수를 줘도 얼굴이 후끈후끈해서 손사래를 치고 거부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. 그러나 제가 알고 있는 우리 모습이라고 목사님들은 당연히 점수를 안 주셨을 텐데 점수를 주셔도 틀림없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전하고 내년에도 우리 이렇게 무익한 종이라는 것을 잊지 아니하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좋은 점수를 줄 수 없다고 치더라도 오늘 강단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십니다.
아멘.
잘 살았다.
아멘.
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. 2015년 주님의 은혜로 시작되었고 주님의 은혜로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를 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스스로에게 점수를 줄 수 없으나 주님께서 좋은 점수를 주신 줄을 믿습니다. 끝까지 주님께서 세워주신 이 사역을 잘 감당하는 주님의 귀한 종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주시고 부족한 것들 주님의 손으로 채워주셔서 이 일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
아멘.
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감화 감동하심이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세우신 군포의 모든 교회 위에 또 그의 가정과 또 사모님들과 자녀들 앞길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
아멘.